홈트 필수템추 간단하게 시작하는 운동 아이템. 발 지지대 발목용 발판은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. 사무실에서 하루 종일 앉아있다 보면 발이 뻐근해지기 마련인데 이 발판 덕분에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. 크기도 적당하고 재질이 부드러워서 오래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답니다. 자동차나 집에서도 활용할 수 있어 다용도로 쓰기 좋은 것 같아요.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만족스러워서 한번 써보시면 꼭 추천하고 싶어지는 아이템이에요. 장시간 앉아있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남성과 여성을 위한 스피드 줄넘기는 정말 훌륭한 피트니스 도구입니다. 다양한 운동 부위를 자극할 수 있어 전신 운동에 효과적이에요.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워서 휴대도 간편하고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운동을 놓치지 않게 해줍니다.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사용 가능한 싱글 줄넘기로 체중 감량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집에서 간단하게 운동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폼 롤러는 정말로 허리 통증 완화에 효과적이에요. 많은 분들이 사용 후 근육의 긴장이 풀리고 피로가 확실히 덜해진다고 하시더라고요. 특히 요가나 필라테스를 즐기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. EVA 재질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좋고 화학 성분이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셀프 마사지 운동으로 활용하기 딱 좋고 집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주부님들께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.